안녕하세요, 웨비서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쿠아틱 업데이트를 준비했는데요. 마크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여러분. 베타로 막 아쿠아틱 업데이트가 베타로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드라운드와 삼지창뿐이에요. 뭐 니발 거. 그리고 이 녀석 금기 주네. <coughs> 여러분, 여기 일단 준비된 것은 두 가지예요. 여기 바뀐 게 이거 세 가지입니다. 네. 달라진 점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네. 녹여야 되는데, 토치를 녹으면 녹인다. 얼음아 녹아라. 달라진 점이 여러분 이게 하나 있어. 네. 안 녹으니까 그냥 물 붓시다. 여기 여러분 바로 <coughs> 어디 있더라, 사탕수수가 보시면 이렇게 텍스처가 달라졌다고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텍스처가 이렇게 약간 변경되었어요. 사탕수수의 텍스처가. 네. <coughs> 저도 사탕수수의 텍스처가 변경되었어요. 네. 케이크는 그대로지만요. 네. 여기 제가 익사자가 추가됐다고 했죠? 여기 이 녀석은 좀비의 변종인데 약간 키가 큽니다. 좀비와 비교해봐도 키가 약간 커요. hitbox는 뭐 유치해요. 그리고 한번 허스크와 비교해봐도 비슷한 키네요, 여러분. 그쵸? 네. 익사자는 좀비와 허스크와 허스크와 비슷한 키입니다. 일단 다시 볼게요. <laughs> 일단 삼지창이 먼저 사실 기본 공격이 얼마나면요 여러분, 이건 사실 익사한 좀비 여기 익사자에게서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기본 공격력이 한 기본 공격이 한, 네. 고정키. 기본 공격력이 한, 네. 던져서 공격하면 여러분 다이아몬드 칼보다 체력이 반칸 더 높고, 네. 다이아몬드 칼보다 체력이 반칸 더 높고, 네. 이게 직접, 네, 몹한테 이렇게 던지기로 공격하면은, 네, 이게 다이아몬드 칼보다 하트 반칸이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이렇게 때려서 공격하면은 다이아몬드 칼보다, 네, 하트 한 칸 데미지가 더 들어가. 다이아몬드 칼보다 그러니까 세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네. 짱 떴어요. 그냥 좀비 같은 경우는 그냥 세타의 꽝이에요. 그냥, 네. 좀비 같은 경우는 뭐, 네. <coughs> 그리고 여러분, 네. 그리고 이제 익사자는, 네, 이렇게 삼지창을 들고 스폰되는 경우가 많은데, 삼지창이 약간, 네, 여러분 뭐 이렇게 위에 이렇게, 네, 잘 보면은 제가 마력을 쓰는 것처럼 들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네, 마력을 쓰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네, 제다이 포스를 쓰는 것처럼 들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네, 베타 버전이라 그래요. <coughs> 여러분, 이놈들이
Your game mode has been updated to survival. Set own game mode to survival.
이렇게 근접 공격하지만 이렇게 삼지창을 던져서 공격하는 경우도 있어요. 삼지창을 이렇게 던져서 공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비하면은 가까이 가면 삼지창, 그래요. 가까이 가면 삼지창 공격력이 세서 엄청 잘 당해요. 네. 그리고 또 여기에, 네, 이 삼지창은, 네, 익사한 좀비에게서, 네, 여기 이 익사한 좀비에게서, 네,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놈들은 그리고 바닷속에 스폰된다고 하네요. 네. 근데 여러분 바닷속에 스폰된다고 하네요, 여러분. 네.
이놈들은 바닷속에 spawn된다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리고 이제 제대로 이제 보여드릴 게 왔어요.
Your game mode has been updated to creative. Set own game mode to creative.
여기에서 이제 마법부여 책에 이제 여러가지 마법부여가 추가되었어요. 먼저 이제 제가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충절 인챈트. 충절 인챈트. <coughs> 일단 첫 번째 인챈트, 여기 삼지창에도 인챈트가 되는데 첫 번째 인챈트는 충절입니다. 충절 인챈트는요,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네. 삼지창에도 여러가지 인챈트가 가능하긴 한데, 네. 일단 텍스트는 뭐 됐고요. 첫 번째 인챈트는 여러분 충절입니다. 네, 충절. 잠시만요. <coughs> 맞습니다. 첫 번째 인챈트는 충절이에요. 네. 번역하면 영어로는 네, 로열티인데 번역하면은 충절이에요. 충절 인챈트가 붙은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네, 얍 하면은 이렇게 적에게 타격하면은 이렇게 그냥 다시 돌아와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인챈트, 여러분, 이게 인챈트의 레벨이 높을수록 더 빨리 돌아와요. 네. 네? 츠쿠모가미가 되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게 츠쿠모가미화 되는 거죠. 네, 츠쿠모가미화. 네. 츠쿠모가미 여러분 아시면 아실 거예요. 뭐 이게 츠쿠모가미화 된다는 게 이게 츠쿠모가미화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자면, 네. 츠쿠모가미화. <coughs> 츠쿠모가미가 되는 거긴 한데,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는데 인챈트 레벨이 높을수록 더 빨리 돌아옵니다. 네. 제가 레벨을 1밖에 안 해서, 네, 이렇게 나가고 천천히 돌아오는 건데, 네. 네. 인챈트 레벨이 높을수록 빨리 돌아옵니다. 뭐. <coughs> 그니까 던지고 거의 저기 가서 멀리 던질 수 있는 거죠. 그냥 원하는 만큼, 네. 그러면 그냥 이렇게 다시 돌아오니까요. 츠쿠모가미화가 되는 거죠, 완전히, 네. 츠쿠모가미. 그리고 다음은, 네. 다음은 관통입니다. <coughs> 영상 여러분, 네, 또 한번 꺼야 될 것 같아요. 10분 제한 때문에. 관통입니다. 네. 최대 5레벨까지 있고, 여기 충절은, 네, 충절은 3레벨까지 있어요. 네. 여기 관통. 일단 이 관통은 영상 한번 끄겠습니다, 여러분.